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 상식과 정보 중엔 잘못 알고 있거나 사실과 다른 경우가 있죠. 아리송한 건강 상식은 제대로 짚고 넘어가 봐야겠죠. 원장님, 제 주위에 버릇처럼 이 손가락 관절이나 아니면 목, 뭐 아니면 다리, 이 관절을 똑똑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펼치는 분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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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게 하면은 여기 바람이 팍 빠지는 것 같으면서 아주 시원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건강에는 별로 좋은 습관이 아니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
예.
이 관절을 꺾는 행동이 정말 안 좋은 건가요?
그 막 손 이렇게 우둑우둑하고 이렇게 몸에서 막 소리 잘 내신 분들 있죠, 습관으로.
맞아요. 그래서 우리끼리는 그런 얘기하죠. 아이고 힘세 보이려고 별짓을 다 하네 라고 <laughs> 얘기를 하는데, 네, 일부러 센 척한다고 그렇게 막 놀리긴 하는데,
뭐라고요? 네. <laughs> 강하게 보이려고? 예. 예. 영화나 뭐 개그 코너에서도 보면은 어 뭐 싸울 준비할 때 우둑우둑 소리 내고 그러는데, 그게 관절을요, 우리가 기계의 어떤 부속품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요, 자동차에서 바퀴에서 자꾸 이렇게 끼릭끼릭 소리가 나거나 딱딱 소리가 나면은 잘못된 거거든요.
맞아요. 그런 거 하잖아요. 어, 뭐가 잘못된 건데요. 그쵸?
거기에 우리가 기계의 볼트 너트 연결 부위가 뻑뻑하고 기름칠이 없으면은 거기서 끽끽 소리가 나거나 똑똑 소리 나요. 돌아갈 때마다.
어,
거기다가 구리스나 윤활제 이렇게 칠해주면은 소리 안 나거든요.
그렇죠.
이 관절에서 소리 나는 게 이 관절 뼈하고 뼈를 싸고 있는 연결 부위에서 활막에 있는 그 기포에서 뻑뻑 소리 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 활막 안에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.
어, 네.
그러면 관절을 싸고 있는 막 안에서 그 기포가 생기거나 소리가 난다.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을 계속 소리를 일부러 낸다면은 그 활막은 기계로 보면 계속 마모가 되겠죠.
그리고 달, 다르니까 그게 훨씬 안 좋은 거죠.
닳아요. 예. 그럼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되냐? 그 부분이 굵어지죠. 예, 뼈가 굵어지죠.
아, 네.
그 활막이 손상되면서 점점 퇴행성 변화가 빨리 오고 굵어져요.
음,
그러니까 우리 몸을 기계로 항상 봐야 되거든요. 기계로.
음,
많이 소리를 내면은 그때는 일단 물론 시원하긴 한데 너무 활막 손상이 되거나 뼈 관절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.
어,
많이 했을 땐요.
네.
어쩌다 한번 하는 건 괜찮지만은 너무 자주 써먹으면은 이렇게 소리 내면은 관절이 손상되거나 두꺼워집니다.
어, 그렇군요.
그래서 그 소리에 몇십 년 동안 내신 분들 보면은 실제로 마디가 두꺼워요. 그 마디가.
아,
예. 그러니까 우리가 기계로 생각하고 어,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 소리를 많이 내는 건 사실은 관절을 소모하는 거다.
좋지 않은 습관인 거네요.
좋지 않다. 관절에 관절액이 기름칠이 빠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
음, 그렇군요.
예, 그러니까 너무 소리를 자주 내는 것은 안 좋다고 보여집니다. 네.
그렇군요. 위클리 건강 캠페인 유창길 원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.